안녕하십니까. 도정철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부감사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 외부감사 대상 기업, 그러니까 의무가 있는 기업들이죠. 주식회사는 상장회사, 상장법인, 상장예정법인 모두 법정 외부감사 대상이고, 직전 사업연도 기준으로 500억 원 이상, 자산총액 또는 매출액이 500억 원 이상이라면 주식회사 유한회사 할 것 없이 모두 법정 외부감사 대상이다. 그리고 그보다 조금 작은 회사들 중에서는 자산 120억, 부채 70억, 매출액 100억 원, 종업원 수 100명 이상, 주식회사는 이 넷 중에서 2개 이상에 해당되면 법정 외부감사, 유한회사는 추가로 사원수 50명 이상, 요 5가지 중에서 3가지 이상에 해당되면 법정 외부감사 대상입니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저희는 자산부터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자산이 120억 이상이 되면 요 나머지 3개 중에 하나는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여기부터 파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법정 외부감사 대상 기업을 살펴봤고요. 선임 절차를 말씀드리면 사업연도 개시 후 45일 이내에 감사인을 선임하고, 개시 후 45일 이내에 감사인을 선임하고, 그리고 감사 계약 체결일로부터 2주 이내에 금융감독원에 보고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통상적으로 12월 말 법인을 가정하면 결국은 2월 말까지가 되는 거예요. 45일이면 2월 중순이잖아요. 거기에서 2주를 더하면 결국은 2월 말까지 선임보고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타로 주권 상장법인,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주식회사, 정기말 자산총액이 1,000억 원 이상이에요. 그리고 금융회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감사인 선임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연속하는 3개 사업연도, 연속하는 3개 사업연도를 동일 감사인으로 선임을 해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회계감사 업무 프로세스를 보면 감사계약 체결하고 내부통제 중간감사하고, 중간감사하고 이제 재고실사, 겨울 되면 12월, 1월 재고실사하고 본격적으로 1월에서 3월 이제 기말감사가 몰려있죠. 중간감사는 내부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또 뭐 특이사항 없는지 미리 한번 검토하는 거예요. 이슈사항이 있는지 미리 한번 검토하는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PA라는 게 있어요. Private Accountant인데 요거는 대부분 이제 공시를 요하는 회사를 위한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재무제표 작성, 공시를 요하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뭐 상장회사나 대형 비상장 주식회사 이런 회사들은 감사전 재무제표를 미리 작성해서 내야 돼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재무제표를 먼저 만들어서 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회사에서 그렇게 이제 만들기 어려우니까 PA를 고용해서 회계사들로 하여금 재무제표를 작성하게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외부 감사인이 검토를 하는 거고, 감사를 하는 거고. 네. 회사가 제출한 재무제표 수치가 관련 증빙 근거도 없이 작성되었거나 대차가 맞지 않거나 제출한 재무제표 및 주석과 실제 확정금액의 차이가 큰 경우에는 감리 대상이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자신이 없는 경우에는 PA를 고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작은 회사들이 이렇게 하는 경우는 드물겠죠. 이제 보통 이제 지정감사 받거나 하면 외부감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PA를 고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형 비상장 주식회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게요. 전기말 자산총액이 1,000억 원 이상이에요. 1,000억 원 이상인 대형 비상장 주식회사는 세계 사업연도 동일 감사인 선임 의무가 있고, 감사위원회 또는 감사가 선정을 하는 거고, 그리고 감사전 재무제표, 요 감사전 재무제표를 제출해야 돼요. 정기총회 6주 전까지, 연결재무제표는 4주 전. 그리고 내부회계 관리제도 운영 및 이에 대한 검토를 받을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장회사는 아니지만 대형이다 보니까 이러한 추가적인 절차들을 좀 많이 강화시켜 놓은 거죠. 좀 강화시켜 놨어요. 거기에 소유 경영 미분리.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소유까지 하는 경우는 소유 경영 미분리죠. 그러한 경우에는 외부감사인 지정제도 대상이 될 수 있다. 여기까지 외부감사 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